<laughs>
National Geographic.
오케이. 자, 이제 네 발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봐봐.
어.
안녕하세요. 쉬엄쉬엄입니다. 저희 지금 어디 가지?
여기는 비토샤 산이고 보야나교회 안에 정원 같은 곳인데, 오, 다람쥐 봐. 어, 새네.
새 아니야? <laughs> 여기 앞에 보시면 이렇게 나무가 엄청 커요, 진짜.
<laughs> 음. 둘레가 장난 아니야. 지금 수령이 한 몇백 년.
네 명, 다섯 명이 팔 벌려서 해야 될 것 같은?
어.
우리 앞에 가시는, 어어어, 조심해! 어! 밟혔어?
오, 오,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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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밟혔어? 지금 <laughs> 나무 보다가 밟혔어요.
<laughs> 와.
산에도 못 올라갈지도 몰라요. 이러다가.
차에서 내린 지 지금 오 분도 안 돼서 밟혔어요, 지금.
일... <laughs> 너무 웃겨.
어, 발. 우두둑 소리 났어. 와, 완전히 발이 꺾여가지고.
아, 진짜?
어.
<laughs> 너무 웃겨. 여기 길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지금 저 앞에 가시는 두 분이 저희 그 옆에 사시는 보보 그리고 여자친구예요. <laughs> 보이시나요? 경사 장난 아닌 거.
여기가 보야나 교회에서부터 보야나 폭포까지 갔다 오는데 세 시간.
어. 어.
근데 와, 역시 몸이 튼튼해서 그런지 발목 아까 목 부러진 줄 알았는데 어, 또
어. 어. <laughs>
갈 수 있을 것 같네. 역시 튼튼해.
앞에는 다정한 커플. 지금 아직 산에 눈이 와, 너무 이뻐. 너무 좋아요.
아, 좋아요.
<laughs> 지금 물소리 들리는 거 들리시나?
<laughs> 잘 들으면 들릴 거야.
<laughs> 어, 조금 약간 비탈이긴 한데 너무 어,
난이도가 그렇게 빡세지 않아. 우리가 가는 코스가 힘든 코스야. 그리고 이제 우리가 다시 돌아올 때 쉬운 코스로 온다.
어, 힘든 코스야. 어, 어.
약간 이제 한 바퀴를 산을 도는 개념인데, 수원에 보면 광교산보다 약간 덜 빡세요.
자,
아직 이제 시작이라서 그런가?
힘드십니까?
아, 아직 할만합니다.
<laughs>
와, 저 나무다리 봐.
어디? 어, 어, 너무 이뻐.
영화에 나오는 거다.
귀여워. 나무다리.
아이. <laughs>
I just uh,
어, 넘어졌대. 어. <laughs> 역시 시작할 때는 별로 안 힘들었는데 산이라는 게.
나 지금이 더 안 힘든데?
그래? 괜찮아? 와, 바닥에 눈이 아직 하나도 안 녹았어요. 여기가 지금 비토샤 거리에서 그 비토샤 산을 바라보면 설산이 남아있는데 여기가 거기예요.
계곡물 소리 들으면서 올라와서 너무 좋아요.
음. 아, 진짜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것 같아. 대박이야. 우리 신발이 우리 런닝화예요.
난 런닝할 건 아니야.
지금 장난 아닙니다. 완전히 거의 스케이트 같아, 스케이트. 우와, 우리 지금 다큐멘터리 찍는 것 같아.
National Geographic.
오케이. 대박. 오. 와우.
행복해.
이야. 우리 완전 내셔널 지오그래픽이야. 어?
어디로 가야 돼?
와, 폭포가 대박.
배구 있어.
아, I'm die. 어. 어? Hospital? 와. 와. <laughs> 어. 어이가 없네. <laughs> 이제 내가 가는, 가는 게 길이에요. 야, 야, 유튜브 각 나왔어. <laughs> 어? 어. 와. 와. 야. 야. <laughs> 와. 와, 이거 장난 아닙니다. 자, 여러분. 여기 올 때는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고 오세요.
겨울에 오면 안 돼.
비토샤 거리에서 이, 이 비, 비토샤 산에 눈이 보이면 각오하세요. <laughs> 어? 아이젠이 필요합니다. 아, 근데 기분 되게 좋다, 그지?
어. 어. 아, 행복해.
어, 완전 짱이야.
찍기만 힘들어.
야, 이 길이 안전장치가 하나도 없어. 어? 거의 다 올라왔어. 와.
와, 이거 올라온다.
어. 와우. 바닥이 완전 얼음판이에요. 야, 오늘 운동 제대로 한다. 와. 이야, 이거는 지금 고프로 지금 머리 다 맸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맞아.
어?
C 포 바이 포. 어?
<laughs>
사륜구동. <laughs>
와, 여기 봐봐. 장난 아니야?
와.
와, 아, 이거 보러 오는구나. 어.
오, 이거 반바지. 아직도 좀 남았어.
아, 드디어 해냈다. 필승.
와우. 와. 와, 이거 믿기지가 않는다. 와, 이게 뭐야? <laughs> 어?
너무 행복해.
오. 와. 와.
<laughs> 와, 드디어 해놨어.
어, 장난 아니야.
짠. <laughs> 필승.
와. 와, 미, 미쳤다.
<laughs> 아, 너무 행복해요. 근데 너무 힘든데 너무 행복해.
어, 지금 우리가 열두 시 반 출발해가지고 두 시간 걸렸어요.
<laughs>
근데 우리가 이제 신발도 컨디션이 안 좋고 한데도 두 시간 올라왔으면, 어, 올라올 만해.
맞아. 어, 올라올 만해요. 그리고 눈이 없으면 더 빨리 올 것 같아요. 응.
음, 맞아. 근데 바닥이 너무 미끄러워서 많이 쉬었는데 괜찮네.
맞아. 근데 <laughs> 별로 오려는데 무서워서 못 가겠어.
어? 뭐래?
응.
어, 오라고.
<laughs> 나 안 갈 거야.
<laughs> 가봐. 일로.
안 갈 거야.
자, 우리는 이제 이 보야나 폭포를 지나서 한참 더 올라가서 반대로 내려갈 거예요. 으이자! 응?
동안 절로 가면 안 돼.
그래?
빨리 내, 그거 놓.
이정표가 여기 있네요. 어, 그린 사인. 이게 쉽다는 얘기고, 이게 레드 사인은 어렵다는 얘기인데, 우리 지금 어려운 길로 올라와서 지금 이제 쉬운 길로 내려가는 거예요.
쉬운 길로 내려.
한 바퀴 돈 도는 거지. 어, 엄-, 엄청 힘들어요. 장난 아니야. 어, 그린 사인. 그리고 어, 소피아 시티. 어, 어, 진짜 오래 추억이 남을 것 같아.
응.
그치?
어.
어, 아마 죽을 때 생각날 것 같아.
아.
어, 우리가 언제 이 유럽에 산에 와서 이런 설산을 와보겠어.
응. 맞아, 맞아.
어, 일단은 체력이 된다고 해도 위험해서 못 올 것 같아.
응. 맞아.
무서우니까 이제 코스도 잘 모르고.
저희는 벤치나 조명 같은 게 설치가 되어 있잖아요. 여기는 스- 그게 하나도 없어요.
어, 맞아. 그게 없어서 이게 현지인이 아니면 위험할 수가 있어.
어. 맞아, 맞아. 길도 잘 모르고 헤맬 수도 있고.
어, 그래서 우리 진짜 저 보보 우리 게스트가 정말 좋은 기회를 준 거야.
어. 응.
어, 어.
그리고 이게 저 이게 그 피- 초록 표시 그게 자주 있는 게 아니에요. 응.
<laughs> 자주 있는 게 아니야?
응.
어, 여기 거의 이제 사륜구동으로 다니셔야 돼요. 저 빨간 표시는 보면 이제 거의 기어서 다니기 때문에.
응.
<laughs>
<laughs> 계속 미끄러지면서 대박.
어.
내려갈 때도 길은 완만한데 이 그린 사인 이 길이 완만하네요. 매운맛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눈만 없으면 편안한 길이라서 어, 이쪽으로 올라갔다가 그냥 이쪽으로 내려가시는 게 더 나은 선택 같아요.
너무 좋아.
왜 우리 보보는 우리한테 매운맛을 보여줬을까?
아니 근데 그 매운맛인 그 빨간 쪽은 계속 그 계곡물이 흘러요.
아, 아 맞다.
어, 그래서 그 소리를 들으면서 올라갈 수 있고 그런 정겨, 그, 그 계곡물과 중간중간에 작은 폭포들을 보면서 올라올 수 있어.
아, 소리가 좋아. 아, 아 맞아. 그래서 거기는 좀 이렇게 어, 기분 좋은 소리, 물 흐르는 어, 그런 소리 듣기 좋고, 여긴 물소리가 안 나는구나.
맞아, 맞아.
조용해.
안 된다, 그치, 그치.
<laughs>
<laughs>
자, 여기는 이제 거의 산 밑으로 내려오면 온도가 좀 포근해져서 눈이 거의 다 녹았어요. 어, 그래서 일단은 이제 안전한 길이라서 너무 편하다.
어.
어, 여기 또 경치가 좋은 곳이라고 또 보여주네, 이렇게.
왜?
오, 야, 저 봐.
오!
와,
와.
와우.
하늘도 장난 아니게 예뻐.
어, 날씨 엄청 좋아.
누가 물감칠해 놓은 것 같아.
어, 와, 날씨 엄청 좋다. 대박이다. 아이고, 다리야. <laughs>
하늘이 너무 예뻐. 여기 노을 질 때 오면 진짜 좋겠다.
와.
<laughs>
<laughs>
대박.
와, 내려오는 길에 음, 보보가 호수가 있는데 보러 갈래 해가지고 또 이 좋은 길 놔두고 또 엄청 험난한 길로 내려왔거든.
산 중턱에
<laughs> 어?
<laughs>
그래서 내려왔는데 와, 이게 지금 와, 비치는 거 봐.
너무 예뻐요. 와, 동그란 원형이
나무들. 어, 이게 지금 산 위에 있는 호수예요. 음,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다.
응. 저희 산 지금 타고 집에 가는데요.
어, 아, 보보가 또 이제 태워다 주고 태워 아, 오고 해서 너무 편하게 와가지고 너무 고맙네요.
다섯 시간 걸렸어요.
너무 좋은 추억이었어. 약간 힘들긴 했는데 어, 너무 좋은 추억이야.
맞아. <laughs>
아, 우리가 좀 미안하네. 신발도 다 버리고 했는데 차도 깨끗한데. 와, 다섯 시간 걸렸습니다. 음, 근데 한번 해볼 만한 것 같아. 아, 어, 그리고 한 삼, 사 일 쉬면 되니까.
너무 좋아요.
They tell me that I'm never gonna make it.
<laughs> 나는 오늘 영상은
They want me to do something that could make sense. They hate when I keep dreaming I'll be famous.
어.
But I don't give a fuck, I'ma keep chasing. I got all this potential that's deep inside of me. But they hate when you're successful cause they try to be. They sit there being judgmental because you're trying things. And they just want you to settle and do the right thing. So get a good job, don't slack off.